오늘 뭐 강릉고등학교의 구상대로라면 최지민 선수 또 엄지민 선수 이 두 투수가 뭐 4회까지 정도만 버텨주면 충분한 승산을 가질 수 있다는 계산이거든요.
그렇죠. 그건 강릉고등학교 최재호 감독이 계산을 하고 있는 이닝인데 과연 그대로 흘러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 뭐 신일고등학교가 보여준 그 공격력을 생각하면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신일고등학교도 지금 타격의 감이 굉장히 페이스가 좋아요.
최지민 선수는 이번 대회 4경기 모두 나와서 9이닝 동안 탈삼진 6개, 평균 자책점 제로입니다. WHIP도 1.10, 상당히 안정적인 이번 대회 최지민 선수.
고교야구는 사실 모든 야구가 뭐 투수 노름이라고는 하지만 특히 고교야구는 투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거든요.
예.
강릉고등학교가 투수력이 좋기 때문에 과연 신일고등학교의 정재건 감독
예. 높게 빠졌습니다. 원볼 낮게 들어왔습니다. 1-2. 바깥쪽 볼입니다.
황금타자기에서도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역시 경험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
경기를 치르면서 선수들의 실력이 조금씩 더 성장하는 그런 선수들이거든요.
대회를 치르면서도 뭐 하루가 다르죠.
그렇죠.
예. 지금은 자신감 있는 몸쪽 승부로 첫 타자를 삼진 돌려세운 최지민입니다. 타석의 2번 오창현. 한 점이라도 앞서고 있어야 심리적으로 좀 편안하게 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낮은 볼 2-1. 체인지업도 잘 구사를 하는 최지민 선수. 지금은 왼쪽에 먹힌 타구 좌익수 정준재가 잡았습니다.
라는 것은 최대 장점이에요.
김휘집 선수의 타석입니다. 몸쪽 낮은 볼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낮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볼 두 볼, 투볼에서도 저렇게 승부를 들어갈 줄 아는 그런 강심장을 가지고 있어요.
예.
좋은 공이었었죠.
잡아당긴 타구 3루수 직선타. 상당히 빠른 타구였는데 3루수 최정문 선수가 잘 끌어냈습니다. 0대0으로 오늘 강릉고와 신일고의 대통령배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몇 팀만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자, 이제 2회 말
있을지 선취점을 뺏긴 상황이거든요.
1루수 넘겼습니다. 권혁경의 안타. 자, 준결승에서 아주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준결승에서 만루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번트가 뜨면서 포수 잡아냅니다. 감이라고들 하잖아요.
타이밍이죠.
예.
타자의 타격 타이밍이 좋을 때
1루 견제, 1루 세이프. 멈춰 들어왔습니다.
저런 견제를 한번 보여주고 나면 신고등학교 1, 2주자들은 쉽게 스타트를 끊기가 어려워지죠.
스트라이크. 네. 스윙 삼진 투아웃. 최지민 선수가 정말 확연히 좋아지고 있네요.
경기를 거듭하면서 점점 성장하고 있는,
다음 타자 김태현 선수에게 뭔가 좀 얘기를 해주고 들어갔던 오승현. 바깥쪽 멈춰.
어떤 볼 카운트에서도 본인이 스트라이크를 필요로 할 때 던질 줄 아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스윙 삼진. 선두 타자의 안타가 나왔지만 삼진 2개 잡아내면서 최지민 선수가 실점 없이 이닝을 넘겼습니다. 저희는 3회로 돌아오겠습니다. 목동입니다.